안녕하세요, 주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8월 2주차 이제 신규 상장하는 종목들에 대해서 한번 상장일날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간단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상장하는 종목은 이제 한국파마 월요일날 바로 내일이죠. 영상이 좀 늦은 감이 있죠. 바로 내일 상장을 하고요. 그리고 영림원소프트랩 수요일날 상장을 합니다. 그리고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8월 13일 목요일 상장하는데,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아직 그 기관들 그 의무 보유 확약 물량이 그 다트에 발표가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하게 얼마나 유통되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알 수 없는 상태고, 근데 수요 예측을 보니까 어차피 전부 다 미확약 물량으로 나올 것 같아서 그 기준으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누이 얘기 드리지만 제 개인적인 뇌피셜로 전부 다 분석이 되는 거다 보니까 너무 믿지 마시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데이터를 그냥 기계적으로 그냥 읽어드리면서 요런 데이터들이 있기 때문에 상장일날 오를 것 같다 내릴 것 같다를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무조건 맞는 건 아니니까 대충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분석 기준은 상장일 유통 물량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고요. 그리고 대주주의 구성하고 비율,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미래성, 이 업종이 별로 이제 좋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면 상장하더라도 약간 기관들이 좀 빨리 손을 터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물론 이런 것들이 다 적용돼서 보호 예수 물량과 의무 보유 확약 비중이 정해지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한국파마입니다. 한국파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을 이제 생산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좋아하는 바이오 테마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인으로 이제 현재 주력으로 매출 올리는 거는 이제 조현병 치료제, 환청하고 환각 같은 거에 이제 치료에 사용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항우울제, 그리고 모든 소화기계 쪽으로 치료되는 이제 약들을 현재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제 공모가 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6,500원에서 8,500원 정도가 되었는데, 공모가는 뭐 기관 같은 전문가들이 최종적으로 결론을 내린 거는 9,000원, 공모가 밴드보다 좀 더 비싸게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개인 경쟁률은 2036대 1이고요. 굉장히 준수한 편이죠.
그리고 주주 구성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최대 주주가 누구누구 외 몇 명 이거를 제가 싫어한다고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62% 보호 예수 물량이 1년 동안 가기 때문에 이 종목은 1년 동안은 굉장히 괜찮은 움직임을 보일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여기 임원 그리고 우리 사주조합이 그 1년, 요것도 1년이라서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요. 그리고 임원들 6개월 후에 나오는 요 물량이 나올 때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3개월 후에 나오는 요 물량은 제가 봤을 때 약간 그때 당시에 이제 하락이 나올 것 같고, 제가 지금 컨텐츠로 SK바이오팜 이후로 상장했던 종목들이 그 보호예수나 의무 보유 확약이 풀리는 주식수를 지금 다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일정을 나중에 완료가 되면은 알려주는 컨텐츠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청약되는 물량은 총 31%, 이 중에서 기관이 의무 보유 확약을 얼마나 신청하는지 그걸 보고 이제 상장일날 주가 흐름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의무 보유 확약에 이제 묶이는 물량이 크게 많지는 않아요. 미확약으로 나오는 물량이 한 76%고, 개인과 기관 요거를 전체 이제 주식수, 요거는 이제 전체 주식수를 보시면 되거든요. 공모 후에 전체 주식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나오는 물량이 한 23%, 그리고 우리 사주조합에서 한 3% 정도 해가지고 총 26.19% 정도가 상장일날 움직이는 주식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준수한 상황까지는 아니지만 이 정도면은 꽤나 좋은 편이긴 하거든요. 에스케이바이오팜의 한 2배 정도 되는 물량이긴 한데 그래도 상장일날 좋은 움직임을 보일 수 있는 조건은 갖췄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9년 기준으로 이제 EPS랑 PER을 곱해봤을 때 8,500원 정도의 주가가 되었었고요. 이 가격이 공모가 밴드 상단에 형성이 되었는데 그 가격보다 높은 가격으로 최종 공모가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관도 약 1300대 1 정도, 1296대 1인데 그 정도의 이제 물량의 경쟁률을 기록을 했고요. 자, 이걸로 봤을 때 일단 대주주 구성하고 비율은 매우 좋은 상태는 아니지만 좀 꽤나 좋은 상태고요. 상장일 유통 물량도 사실 매우 좋거나 좋음 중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정도면 굉장히 나쁜 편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테마성 같은 경우도 우리가 좋아하는 바이오죠. 그래서 좋고 경쟁률 좋고 개인 경쟁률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한국파마 같은 경우는 상장일 초반에 좀 좋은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 추측을 해보고 있는 중이고요.
2019년도 기준으로 이제 시가총액이 776억인데 공모가 기준으로 이제 981억 정도의 시총을 기록하고요. 당기 순이익을 1년으로 계산했을 때 약 30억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 기준으로 보면은 지금 봤을 때 2020년도가 2019년도보다 솔직히 그렇게 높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높을 것 같지는 않은데 어찌되었든지 간에 이제 상장 효과로 인해서 주가는 조금 안 좋게 보지만 사람들이 들어오는 거래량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걸로 인해서 어느 정도 주가 상승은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된다. 그래서 기간 미확약 물량이 좀 적은 것이, 아니 미확약 물량 기준으로는 많은 것이 아쉽긴 하나 상장 당일에는 꽤나 움직임이 좋을 것 같고요. 따상까지는 일단 찍고 난 다음에 상장일날 흘러내리든지 어느 정도 흔들리다가 다시 상한가를 찍으면서 2일차 때 흘러내리든지 저는 그렇게 살짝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1일차나 2일차 정도에. 그리고 2020년도 1분기 실적은 나쁘나 이제 테마성이라든지 제가 한국파마 관련된 그 영상 올려드렸잖아요. 그 영상을 제가 다시 카드로 링크 걸어 드릴 건데 그때 분석했는 걸 보면 아시겠지만 약간 미래성도 괜찮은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적절히 잘 빠져나오셨다가 중장기적으로 투자할 가치도 충분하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이제 영림원소프트랩이고요. ERP를 이제 프로그램 개발 및 공급해주는 회사입니다. 공모 정보는 2019년도 기준으로 한 11,500원 정도가 나왔는데 공모가 밴드 상단에 형성이 되었고요. 그 가격으로 결국 최종 확정이 되었습니다. 경쟁률도 굉장히 준수하고요. 준수한 게 아니고 매우 좋은 편이죠. 매우 좋은 상태고요. 아쉬운 점이 대주주 구성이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지금 보시면은 최대 주주 및 특수관계인, 그러니까 복수 인원으로 묶였는데 20%밖에 안 되고요. 요것도 복수인데 한 10% 정도밖에 안 되고 나머지는 의무 보호 예수 기간으로 묶였지만 언제든지 퇴사하면서 이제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물량이 나올 수 있는 물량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개인하고 기관 쪽에 한 19%, 20% 조금 안 되는 물량이 공모가 되고, 그 이외에 당일날 대놓고 거래가 가능한 물량이 거의 한 39%, 40% 정도가 되는 물량이 당일 그냥 팔아도 되는 물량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부정적으로 좀 보이고요. 물론 요 안으로 들어가면은 팔 수는 있지만 막상 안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요. 이게 내가 진짜 이 회사를 장기적으로 좋게 보고 만약에 내가 한다 하면은 그냥 보호예수로 자발적으로도 보호예수를 묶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했을 텐데 안 했다라는 거는 그냥 팔겠다는 의지가 어느 정도 있다라는 걸로 저는 보이거든요. 그래서 좀 그 부분을 굉장히 안 좋게 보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상장일날 유통 물량을 이제 개인하고 기관이 한 16.53% 정도 되고요. 5% 이상 주주 기존 우리 사주조합 그리고 이성호의 64명 해서 총 40% 정도 물량이 상장 당일날 움직일 수 있고 총 57% 정도의 물량이 움직입니다. 굉장히 안 좋다. 계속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2019년도에는 11,500원 정도에 마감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기관이 경쟁률이 사실 저는 굉장히 좀 낮을 줄 알았어요. 1000대 1은 안 나올 줄 알았었는데 그나마 위로 할 만한 게 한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의무 보유 확약은 매우 낮죠. 그래서 보시면은 대주주 구성 및 비율은 둘 다 나쁜 편으로 보고요. 유통 물량은 나쁨이 아니고 사실 매우 나쁨이죠. 매우 나쁘다고 봅니다. 그리고 테마성은 보통이라고 보고 있는데 어느 정도는 중장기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사업은 맞는 것 같습니다. 점점 자동화, 비대면 이런 쪽이 강조가 되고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ERP도 계속 여러 방면에 적용이 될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요. 그래서 보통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성장성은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기관 경쟁률하고 개인 경쟁률은 어찌되었든지 좋게 나왔다. 그리고 시총 같은 경우에 이제 한 935억이 나왔고요. 그 공모가 기준이고요. 2019년도 기준으로 시총이 한 734억입니다. 그래서 약간 높게 이제 형성이 되고, 하지만 거기에 늘 얘기 드리지만 상장하는 종목들은 거래량이 몰리기 때문에 성장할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20년도 당기순이익이 16.8억이고 단순 계산으로 1년 봤을 때 한 67.2억이 될 것 같거든요. 자, 이거를 봤을 때 당기순이익 기준으로 작년보다 성장할 조건은 충분히 갖췄다. 그래서 주가가 충분히 관심도라든지 성장성에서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확률이 좀 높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18년도에는 마이너스를 찍었었네요. 요게 진짜 아쉬운 거고요. 이게 경쟁률이 좋기는 하지만 약간 유통 물량이 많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뭐 더블로 시작한다든지 한 150% 이상으로만 잡혀도 사실 잠깐 상승을 줬다가 흘러내리거나 바로 흘러내릴 가능성도 저는 있다라고 보고요. 일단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려고 하면은 제 생각에 130 공모가 대비 130% 이하로 잡혀야지 아마 좀 어떻게 다시 상승이 나오거나 세력이 들어온다든지 그런 움직임이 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150% 이상 잡히면은 개인적으로는 그냥 마음 편하게 공모가에서 그냥 시초가나 따상 잡혔을 때 바로 던지는 거, 그걸 추천드리고요. 근데 따상이 솔직히 안 잡힐 거는 같거든요. 분명히 한 8시 40분부터 그 호가창에 매수 잔량이 쌓이다가 엄청나게 빨리 풀리면서 9시 때 시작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생각하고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높게 잡히고 투매가 나오는 분위기가 되면은 세력들도 잘 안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괜히 오르겠지라는 기대감을 크게 안 가지시는 게 마음 편한 매매가 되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건 단순 계산으로 2020년도 형성이 현재 상태로 매출이 유지됐을 때 한 적정 주가는 17,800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 예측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입니다. 요가복, 레깅스 요걸로 좀 대박이 났는 회사고요. 그 외에 다른 브랜드들도 가지고 있지만 크게 아직까지는 큰 매출을 발생시키는 브랜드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무슨 믹스였죠? 맥시믹스였습니까? 그 브랜드로 지금 좀 대박이 나 있죠. 지금 공모가 희망이 밴드가 이게 2019년도 기준이거든요. 그 가격이 최상단에 잡혔지만 공모가는 13,000원에 형성이 되었습니다. 이 말은 뭐냐? 이 회사가 생각하는 공모가, 그러니까 작년 그 기준으로 주가에서도 별로 기대가 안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게 그대로 반영이 되어서 개인은 8.54대 1, 10대 1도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최근에 공모 시장을 봤을 때는 이게 얼마나 실패했는 청약 경쟁률인지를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이 비율에 만약에 이거 공모가 다른 거 종목 생각하고 이거 한 따위로 들어갔다가 엄청나게 배정 많이 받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그 주주 구성 같은 경우에는 또 의외로 이거는 괜찮아요. 최대 주주 2명이 가지고 있는 비중이 한 50% 가까운 비중을 가지고 있고 보호 예수가 한 1년 정도 묶여 있고요. 이거는 확실하게 계속 1년 동안 묶여서 갈 물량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더 멀리 가는 우리 사주조합 보호 예수도 있는데 이거는 늘 얘기하지만 퇴사하면 나올 수 있는 물량이라서 일단 패스해 드리고요. 그리고 벤처금융도 가지고 있는 게 한 10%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벤처금융 중에 당일 나오는 물량이 한 19.7%고 개인에게 나오는 물량이 한 18%, 19% 조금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냥 단순하게만 봤을 때는 그래도 상장 당일날 움직이는 물량이 뭐 보통에서 조금 나쁜 정도? 한 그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까도 보셨듯이 경쟁률이 굉장히 낮아가지고 사실 기관에서 공모가를 많이 띄워줄지에 대해서 조금 의문입니다. 자기들이 좀 가지고 있는 물량이 많아야지 그거를 좀 뻥튀기해서 팔려고 하는 시도가 있는데 좀 그런 흔적이 없었죠. 자, 아직 그 증권 발표가 안 돼가지고 정확하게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을 알 수는 없는데, 기관 수요 예측에서 보면은 47대 1을 기록했고요. 의무 보유 확약이 0% 신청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물량이 그대로 들어올 거라고 보고요. 개인, 기관, 벤처금융 전체 물량 합산되는 38.68%가 그대로 상장 당일날 나올 확률이 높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요. 벤처금융도 솔직하게 이런 분위기면은 주가 상승을 기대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면은 둘이 그냥 누가 먼저 파냐 이런 싸움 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미친 듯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개인 혹시나 큰 금액 공모하셨다가 한 9%도 안 되는 이 9대 1도 안 되는 이 비율에 당첨돼가지고 혹시 물량 폭탄 맞으신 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분들이 좀 걱정이 좀 많이 되긴 하는데, 사실 좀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저는 솔직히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공모해가지고 주식 가지고 있으면 좀 많이 불안할 것 같습니다. 수익이 나더라도 이거 상장 당일날 진짜 초비상 걸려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바로 팔려고 대응하고 있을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그리고 2019년도 말 기준으로 PER하고 EPS 계산해보면 15,300원이고 아까도 보셨듯이 공모가 밴드 최상단에 형성이 되었지만 13,000원에 확정이 되었다. 그리고 기관 경쟁률도 낮게 잡혔고요. 대주주 구성은 보통이나 비율이 좀 나쁜 편이고요. 상장일 유통 물량도 이제 보통에서 좀 나쁜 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마성은 사실 뭐 다이어트, 건강 이런 쪽에 사람들이 관심이 많이 가 있긴 하지만 요가복, 레깅스를 제외하고는 아직 크게 성과가 나온 게 없고, 제가 영상에서도 얘기 드렸듯이 뭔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약간 다이어트 관련된 건강 관련된 구독 프로그램을 최종적으로 만들려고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 느낌이긴 한데, 잘 되면 대박 날 수 있는 그 종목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안 됐을 때는 좀 많이 허덕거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경쟁률이 일단 나쁜 정도를 떠나서 아주 최악이죠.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경쟁률이 일단 좋게 나와야 된다고 보는데 이게 최악이라서 상장일날 결과가 매우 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라리 공모가에서 그냥 최하위인 90%로 시작을 하면은 세력이라든지 뭔가 들어와 가지고 자기 평단가는 일단 주가에 맞추려고 하니까 그때는 좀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얘는 아까 전에 얘기 드렸던 종목의 130% 이게 나와도 솔직히 불안해요. 저는 130%만 잡혀도 그냥 던질 것 같습니다. 솔직히 좀 겁나는 종목이다, 그렇게 저는 보고 있고요. 2019년 시총이 한 2,500억 정도가 됐고요. 공모가 기준으로 시총을 잡으면 한 2,900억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당기 순이익은 한 20억, 1년에 한 80억 정도를 보고 있는데 이것도 한번 볼까요? 그러면은 그래도 2019년 정도에 당기 순이익은 기록할 수 있는 정도는 될 것 같아요. 물론 매출이 더 나올지 더 떨어질지는 알 수 없지만, 그리고 이제 PER 같은 경우도 좀 2019년도까지 좀 높게 잡혀 있는 편이고요. 주식수가 늘어나니까 PER은 만약에 똑같은 매출을 기록한다고 치면은 조금 낮아지겠네요. 낮아질 걸로 판단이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불안하다. 그게 저의 결론이고요. 상장일날 시초가 움직임은 매우 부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부정적이죠. 오타 죄송합니다. 그리고 공모가 밴드 중간에서 형성되는 것이, 그러니까 15,300원까지 생각을 했는데 13,000원에 형성된 거에 대해서 이런 케이스는 저번에 딱 한 번 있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 그 종목이 시초가에 어떻게 움직였는지 어떤 종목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가 찾아는 봤는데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중간에 그 정해진 것이 중간 정해진 것이, 정해진 것이 아무리 그래도 좀 다행이지 않나. 차라리 그 가격에서 기관하고 뭔가를 좀 해보려고 하는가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쟁률이 계속 낮은 게 좀 찝찝하다. 그래서 차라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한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냥 요 시가총액은 다시 맞춘다고 가정했을 때 한 11,000원 정도가 적정 주가는 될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 이하로 내려갔을 때 조금씩 매수 타이밍을 잡으면서 중장기 투자를 하면은 약간 그 이상의 가격으로는 좀 약간 멀리는 보셔야 될 거예요. 멀리 보고 큰 수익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긴 하겠지만 만약에 11,000원에서 크게 떨어져가 그래까지야 되겠냐마는, 그래 만약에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매수 타이밍을 좀 잡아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 한국파마랑 영림원소프트랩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에 대한 기본적인 분석은 끝냈고요. 늘 얘기 드리는 호가창에 있는 매수 잔량 체크하시고요. 중요한 주식수는 한국파마 한 285만 주, 영림원소프트랩 464만 주, 그리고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은 1900만 주 이상으로 떨어지면 그냥 손절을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사실 <laughs> 호가창에 2천만 주 넘으면은 무조건 따상이라고 많이들 얘기하거든요. 근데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은 첫날에 유통되는 바로 움직일 수 있는 물량의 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2천만 주 이상이 돼도 좀 불안할 것 같아요. 가격도 뭐 그래 낮은 13,000원이면은 크게 낮은 편도 아니거든요. 곱하기 두 배 하면 26,000원이잖아요. 그래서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은 정말 좋게 볼래야 좋게 볼 수가 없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이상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